안녕하세요. 한빛TV입니다. 오늘은 박장현님 6월 스케줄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시간 마련했습니다. 네, 6월 16일입니다. 오늘이죠. 목요일 밤 10시 국가가 부른다에 나오시니까요. 꼭 TV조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TV 못 보시면 TV조선 온에어도 있으니까요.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. 다음 스케줄입니다. 2022년 내일은 국민가수 전국투어 콘서트 강릉 카톨릭 관동대학교 세바스티아노 스포츠센터에서 6월 18일 토요일 오후 2시, 오후 7시 2회차 공연하는데 박장현님 나오시니까요. 꼭 참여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가셔서 관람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한빛TV였고요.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